저는 지금 내포신도시의 한 중학교에 나와 있습니다. 교실에는 학생들은 보이지 않고 선생님만 PC를 통해 수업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실제 현장 상황은 어떨지 지금부터 지켜보겠습니다. 교사가 만들어 놓은 실시간 화상 수업 공간. 시작 시간이 다가오자 학생들의 얼굴이 하나둘 모니터에 등장합니다. 곧이어 출석 확인과 함께 온라인 수업 오리엔테이션이 실시됩니다. 모두에게 낯선 방식이다 보니 소통이 원활하지 못한 경우도 있습니다.
들리는 게 안 들리는 겨. 들리면 들린다고 음소거 풀고 얘기해봐.
시간이 지날수록 온라인 공간에 익숙한 세대인 만큼 학생들은 시스템에 금세 적응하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다문화 가정 학생이 접속을 하지 못하는 등 사각지대도 엿보였습니다.
역시 애들은 그런 부분에 대해서 빨라가지고 금방 했어요. 한 delay가 한 10분 정도밖에 안 났으니까 충분히 아이들은 누구보다 빠르게 적응하고 있으니까 그거 해서 충분히 잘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저희 반은 한 명 빼고는 다 들어왔어요. 근데 한 명은 다문화 친구여가지고 아직 한국말이 서툴러요. 그래서 끝나고 나서 제가 개인적으로 다시 연락을 해가지고.
충남도 교육청은 취약계층의 수업권 보장 등을 위한 보완책을 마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전체를 다 온라인 수업이나 원격 수업만으로 할 수는 분명히 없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특수한 상황이 발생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선생님이 직접 이렇게 가정이나 집으로 방문을 해서 아이들을 만나는 뭐 그런 것도 이렇게 고민해서 추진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쌍방향 소통이 아닌 미리 제작된 학습 콘텐츠를 학생 혼자 재생해서 보는 수업도 진행됐습니다. 화면에는 학습 자료가 뜨고 선생님의 음성이 스피커로 흘러나옵니다. 질문과 답변도 온라인을 통해 이뤄집니다. 속도가 잠시 느렸던 것을 제외하면 큰 불편은 없다는 반응입니다.
처음에 애들이 다 들어가서 좀 느리긴 했는데 다 들어가서 뭐 수업 진행한 거 보고 잘 했어요. 들어갔을 때 안정적으로 들어가줘서 수업했으면 좋겠어요. 그것 빼고는 다 괜찮은 것 같아요.
학부모는 집중을 못해 공부가 제대로 되지 않을까 걱정입니다.
잠깐 화장실 가고 싶을 때는 갔다 오고 또 뭐 아이들 화면상에 보이는 얼굴 보고 쟤는 좀 막 그 어떻다 저떻다 그런 거를 자꾸 이제 지적을 하니까 아무래도 산만하고 좀 집중이 안 되는 것 같아서.
충남에서는 수업에 지장을 줄 만한 서버 과부하나 접속 오류는 없었지만 우려와 불안은 여전한 온라인 개학. 오는 16일부터는 중고등학교 1, 2학년과 초등학교 고학년이 온라인 등교에 나섭니다. 헬로티비 뉴스 한보호입니다.